자, 오늘은 별거 아닌데 그냥 배터리 갈이입니다. 자, 이게 갤럭시 A8인가 그렇더라고요. 이렇게 생긴 건데 뒤에 지문 인식 뒤에 있고 렌즈 한 개고, 좀 오래된 모델이죠. 집에 영업용으로 쓰는 거예요. 근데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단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직접 쓰는 전화기가 아니라서 얼마나 빨리 닿는지 몰라요. 그래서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일단 배터리 테스트 할 때는 RedCo 컴퓨터 영상이 좋겠죠. 아이고 느리다. 네 말고 RedCo. 이제 RedCo만 쳐도 저 영상 나오네요. 옛날에는 RedCo 치면 딴 거 나왔는데. 와이파이가 켜져 있는 상태고요. 지금 배터리를 다 방전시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소리는 중간 중간 정도 해가지고 전체 화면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10분짜리 영상 해볼게요. 그래서 얼마나 빨리 다는지. 12분짜리, 9분 11초, 요 정도면 10분. 써멀 그리스 바르는 영상 이거 보면 되겠네요. 동영상을 한 10분 돌려보겠습니다. 음량은 중간 정도 해서. 다 함께 자동 재생됐네요. 영상 촬영 시간 보니까 한 10분 됐나 보네요. 이제 보죠. 아까 전에 77%, 아까 전에 87%였나? 지금 77%죠. 그러면 동영상 10분 보면 한 10% 떨어진다. 100%까지는 안 갈 거고 한 10% 남으면 꺼져버릴 거거든요. 배터리 오래됐다고 하면 90분, 1시간 반 정도 보면 배터리 다 단다. 그러면 엄청 빨리 다는 건 아닌데 일단 기본 대기하면 하루를 못 간답니다. 아침에 충전기 빼서 하루 종일 쓰면, 하루 종일 저녁 해질 때까지 쓰면 전화 받고 그냥 그런 정도만 쓰는데, 전화 받고 문자 보내고 정상적인 상태는 아닐 겁니다. 사용자가 그렇게 꺼진다니까요. 저도 봤었고 주말에 꺼지는 거. 모델명이 갤럭시 A8이네요. A8 2018형인데 A530이네요. 모델 번호. 배터리를 A530 배터리를 구매했습니다. 알리에서 구매했어요. 알리에서 국이 좀 많은 거, 이게 좀 안정적인 거 구매해야죠. 그래서 아예 이름 없는 건 쓰기가 좀 그렇죠. 배터리다 보니까 잘 모른단 말이에요. 요런 건 제 전공은 아니죠. 그렇다 보니까 그냥 이름 있는 데서 조금 구매했는데 삼성 거는 아니네요. 졸모노 모르겠어요. 일단 교체를 해보겠습니다. 전원을 끄고 배터리 가는 영상이 몇 개 있어요. 예전에는 제가 열풍기가 없어가지고 전기 난로로 이렇게 해가지고 난로로 갖다 대가지고 장갑 끼고 그렇게 해가지고 뗐죠. 열풍기를 구매했습니다. 조금 저렴한 거지만 기본적인 열풍기를 하나 구매했습니다. 온도를 적당히 높여주면 되겠죠. 아, 열풍기 있으니까 편하네요. 예전에는 난로를 한다고 해가지고 난로는 열이 전체적으로 많이 나오잖아요. 열도 많이 안 올라가고 그래가지고 장갑을 끼고 그 앞에서 가까운 데서 대고 있었는데, 열풍기 제일 싼 건데 제일 싼 거라도 편하네요. 확실히 다르네요. 아, 쉽게 따지진 않네.
아, 이게 안쪽으로 이렇게 약간 물려 있네요. 유튜브 같은 데 보면 외국에 선지자분들이 계시죠. 저보다 훨씬 뛰어나신 분들, 잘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종류별로 전부 다 분해를 해놨거든요. 보니까 안쪽으로 이게 뒷면 케이스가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더 얇고 딱딱한 걸로 유격을 만들어서 던 다음에 헤라 같은 걸로 빼네요. 그리고 가열을 훨씬 오래 해야 되네요. 제가 열풍기를 처음 써봐가지고. 자, 저도 납작한 걸로 유격을 만든 다음에, 오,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야, 완전 안으로 들어가 있네요, 이게 껍데기가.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넣으니까 들어가네요. 칼로 살짝 만든 다음에 잘 떨어지네요. 이렇게 하니까 부서진 거 아니고, 테이프. 자, 뗐습니다. 뒤에 센서가 있었구나. 와, 큰일 날 뻔했네. 지문인식 센서. 아, 여기 붙어가지고 이건 다시 꽂아 주겠습니다. 이거는, 어이구, 뒤에 지문인식 센서 끊어질 뻔했네요. 떼면서 자동으로 여기 붙어가지고 자동으로 떨어졌네요. 이거보다 이걸로 들리려나? 들리네. 보호필름 그냥 떼주면 되겠죠. 이거는 보호필름이고 배터리 보이네요. 아니네. 이거 뭐지? 아, 블루투스 무선 충전 안 되는 건데 저거 있어가지고 당황했네요. 배터리 커넥터를 빼려면 다 분해를 해야 되네요. 이걸 분해해야 되는 거 빼겠습니다. 이게 제가 그냥 고치면서 올리는 영상이지 저 따라 하시면 안 돼요. 전문가적인 그런 방법이 아니에요. 그리고 중간중간 실수하는 것도 많을 거고 그냥 제 일상을 올리는 영상이라 보시면 됩니다. 일상이 아니고 그냥 제 거 고쳐 쓴다고 올리는 거지. 요걸 교보재로 보시고 따라해도 뭐 되기는 되는데 제 영상 보고 똑같이 뜯어가지고 부셔졌다 그러시면 안 돼요. 저도 이게 끝까지 해봐야 하는데 제가 부셨을 수도 있고, 예전에 제 휴대폰은 지문 센서 어차피 안 쓰긴 안 쓰는데 영업용 전화기, 그래서 후면에 영업용 전화기 지문 센서 떴다가 끊어졌거든요. 그래서 그냥 끊어진 대로 사용해요. 그거 사려고 하니까 인터넷에 알리 같은데 200, 300원이면 사기는 사던데 굳이 필요가 없어가지고 그대로 쓰고는 있는데, 혹시나 이거 보고 가져오시면 안 돼요. 못 고쳐요. 제 전화기니까 하는 거죠. 갤럭시도 몇 번 뜯어보니까 이제 어느 정도 시리즈마다 구조를 조금씩 알겠네요. 그 진2라고 나온 거 있죠. 그거랑 구조가 비슷하네요. 여기 뒷판에 이렇게 풀어야 되는 거 보니까 그때도 배터리 교환한다고 이렇게 풀었죠. 그렇죠. 위에 거부터 뜯어야 밑에 게 빠지죠. 3단계로 이렇게 나눠져 있더라고요. 이 시리즈들은, 이 시리즈가 아니고 이때쯤 나온 폰들은 구조가 비슷해요. 요거 빠지고, 그러면 요거 빠지고 중간 거 아래 거부터 안 빠지게 딱딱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요거까지만 빼면 되겠네요. 아래 거는 안 빼도 되고, 아래 거 뜯은 김에 빼볼까요? 아래는 뭐 3.5mm 이어폰 잭, 그 다음 충전기 단자 그런 거 있고, 이제 여기 배터리만 분해하면 되죠. 배터리 이게 양면 테이프가 붙어가지고 잘 안 떨어질 거예요. 그죠? 아직 초짜라서 배터리 열가하면 터질까봐 열을 세게는 못 가하겠네요. 살짝 해볼게요.
들리는 것 같다. 약간 떨어지네요. 열 가니까. 잘 떨어지네요. 예, 잘 뗐습니다. 문제 없네요. 요거 양면 테이프로 붙여줘야죠. 테이프도 아까 같이 왔던데 어디 갔지? 여기 있구나. 대부분 길어요. 길으니까 가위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딱 들면 되겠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넣어서 붙이고 다시 커넥트 연결 잘 됐고요. 이제 이렇게 덮으면 되죠. 그 다음에 중간 뒤에 블루투스 패널인가, 이거 블루투스 아니고 NFC 패널. 요거는 그냥 여기 플라스틱에 딱 고정돼 가지고 눌러져서 되게 돼 있네요. 커넥터를 꼽는 게 아니고. 그러면 요렇게 눌리면 되겠네요. 요거 됐고, 요것도 그냥 닫으면 되고. 야, 모듈형 전부 다 요렇게 했는데 안 켜지면 이제 속상한 거죠. 안 켜지거나 작동이 안 되는 거 없겠죠. 일단 요만큼 해보고 안 되면 나사 다 풀어야 될 수도 있으니까. 자, 됐고, 저는 한번 요 상태로 켜볼게요. 들어왔다. 잘 들어오죠? 작동 이상 없겠죠? 들어올 동안 나사 쪼을게요. 자, 일단 67% 잘 들어왔고, 아까 전에 그 어플 배터리 건강 상태 좋음 방전 중 3.8mm 전류, 이거는 지금 켰으니까 그렇고 3000mAh 아까 거랑 똑같네요. 문제없이 인식이 되는 듯 하니까 조립을 하겠습니다. 갤럭시 요건 나사 길이가 다 같네요. 아이폰은 나사 길이가 다른 게 있고 막 그렇던데, 원래 방수되는 폰인가? 뜯으면 어차피 방수할 일 없어서 집에서만 쓰는 업무용 전화기이기 때문에 테이프 따로 안 발라도 되겠네요. 엄청 튼튼하네요. 고무가 아직 끈적끈적하고 튼튼하고. 그럼 열풍으로 한 번 더 해가 붙이겠습니다. 본드가 너무 말라버렸으면 실리콘 본드로 새로 할 건데 제 메인 폰도 아니고 실리콘 고무가 아직 살아있으니까 뭐 별 크게 문제 안 되겠죠. 충전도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자, 고속 충전 12W 정도, 12W. 옛날 거라 고속 충전이라도 10W 그렇게 되죠. 폰이 좀 오래되다 보니까 정리하는 동안 충전 좀 했다가 다시 똑같은 배터리 테스트 레드코 컴퓨터 영상을 틀겠습니다. 10W 정도로 충전이 되네요. 옛날 거라 10W면 빠른 거죠. 예전에 저속 충전하면 5W죠. 기본 5W. 맞나? 5V 1A로 충전하죠. 요거는 9V 1A로 충전을 하네요. 자, 정확한 수치는 아닙니다. 제가 그렇게 전문가도 아니고. 지금 배터리가 71%죠. 71%. 그러면 아까 전처럼 인기 유튜버인 레드코 유튜버를 틀어가지고 같은 영상으로 10분 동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영상 보는데도 광고 봐야 되고 맨날. 자, 9분 10초 돼 있죠. 아까 소리랑 같이 하고 가로로 해가지고 71%죠. 아까 전에 상황이면 그럼 61%가 돼야 비율이 맞겠죠. 아까 전에도 10% 정도 배터리가 닳았으니까 뭐 정확한 수치는 아니지만 일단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끝났죠 이제. 네, 거의 9분 광고. 아까 71%였죠. 69% 거의 안 달았죠. 이제 새 배터리 성능이 나오네요. 케이스 끼우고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측정도 잘 되고 배터리 종류도 리튬 이온, 온도도 낮고 문제가 없네요. 그러면 간단하게 배터리 교체했습니다. 열풍기 쓰니까 진짜 편하기는 편하네요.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